만성 두드러기 원인과 치료 방법. 오늘 이 시간에는 피부질환 중 가장 흔한 질환인 두드러기에 대해서 살펴볼까 합니다. 두드러기는 원인에 따라서 알레르기성, 비알레르기성, 특발성 두드러기로 나눕니다. 그중 비알레르기성 두드러기를 제외한 알레르기성, 특발성 두드러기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두드러기는 인구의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가 일생 중 한 번은 경험하는 흔한 피부질환입니다. 보통 두드러기는 혈관 부종과 팽진이 나타나면서 가려움증, 작열감이 동반되는 증상이 대표적인 증상입니다. 두드러기는 아이지이라는 항체에 의한 면역 반응과 비면역학적 문제에 의해서 발생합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두드러기를 발생 기전에 따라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알레르기성 두드러기는 면역학적 기전에 의한 두드러기고, 비알레르기성 두드러기, 즉 비면역학적 기전에 의한 두드러기가 해당되고요. 이것저것 잘 모르겠으면 특발성 두드러기로 구분합니다. 실제로 환자분들을 보면 원인 물질을 찾기 어려운 경우가 많은데 특발성 두드러기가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특정 화학물질의 섭취나 흡입, 접촉에 의해서 발생하는 것으로 환경, 음식, 약물, 곤충 등의 등등에 의해서 해당합니다. 이러한 물질은 민감한 사람에게 알레르기성 반응을 유발하고 이것이 면역체계가 과잉하게 됩니다. 비면역학적 문제로도 두드러기가 발생하는데요. 자가면역 질환이 있는 경우 그, 그로 인해서 두드러기가 발생하기도 하고 정신적인 스트레스, 흥분, 분노에 의해서도 두드러기가 발생합니다. 이외에도 물리적인 인자, 즉 열이나 추위, 자외선에 의한 두드러기도 발생하게 됩니다. 두드러기가 발생했을 때 왜 가렵고 붓는지를 먼저 살펴봐야 합니다. 두드러기는 알레르기 반응에 의해 피부에 발생하는 것으로 알레르기 면역 반응에 대해서 먼저 이해를 해야 하는데요. 항원이라는 물질이 단백질로 구성된 것인데 이것에 우리 몸에 침투를 하게 됩니다. 항원은 음식물, 공기 중의 미세먼지, 접촉된 화학물질, 꽃가루 등등 매우 다양합니다. 항원이 우리 몸에 들어오면 B셀이 항원을 인지하여 아이지이라는 항체를 만들게 되고 이 항체가 mast cell, 비만세포와 결합하게 됩니다. 다시 수일 후 똑같은 항원이 들어오게 되면 기존의 비만세포와 결합되어 있던 아이지이와 바로 결합하여 비만세포에서 탈과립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 과립이 바로 문제의 히스타민입니다. 히스타민에 의해서 피부에 홍반, 부종, 팽진, 가려움증이 발생하는 현상이 바로 두드러기입니다. 히스타민은 호염기구, 호산구와 결합조직에 있는 비만세포에 의해서 만들어집니다. 이중 비만세포가 두드러기에 관여하는 세포로 가장 중요한 것이죠. 물론 피부에 존재하는 다른 세포들도 관여를 합니다만 두드러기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비만세포 안에 있는 히스타민이라는 물질이 세포 밖으로 분리되어 피부에 두드러기를 일으킵니다.
두드러기가 발생하면 히스타민이 분비되면 혈관이 확장되고 혈관 벽 사이에 틈이 만들어져 혈관 속의 수분이 조직 내로 빠져나와 조직이 부종이 발생합니다. 이것이 바로 팽진입니다. 두드러기 시 피부가 붓는 것이죠. 히스타민이라는 물질은 신경을 자극하여 가려움을 더 유발하는 물질을 분비하여 만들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가려움증도 동반됩니다. 발병 시기에 따라서 두드러기를 분류해보면 급성 두드러기가 있고요. 육 주 미만의 경과를 보이며 음식물, 약물, 기타 감염 등에 의해서 일시적으로 발생하는, 발생하고 원인을 회피하거나 제거하면 점차 호전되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경우는 급성 두드러기는 사라지게 되는데요. 두 번째, 만성 두드러기는 육 주 이상 경과를 보이는 것으로 십일 퍼센트 이상에서 만성 두드러기로 진행되게 됩니다. 악화와 호전을 반복하는 급성 두드러기가 점차 만성화되는 것입니다.